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경상권의 하늘은 맑은 가운데 전국 대부분 지역의 하늘에는 구름이 많은데요. 오늘 늦은 오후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충북 북부에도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고 내일 아침에는 그치겠는데요. 내일까지 강원 영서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겠고 수도권과 충북 북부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의 기온을 보이며 추웠지만 낮에는 기온이 오르며 포근했는데요. 내일은 서울, 광주 일 도, 부산 삼 도 등 전국 많은 곳에서 아침부터 기온이 영상이겠고 한낮에는 서울 사 도, 광주 구 도, 부산 십일 도 등 큰 폭으로 기온이 오르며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다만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으로 매우 나쁨 수준까지 미세먼지가 계속해서 기승이니까요. 야외에서는 미세먼지용 마스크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서울, 대전 일 도, 인천, 수원 영 도, 춘천 영하 일 도입니다. 낮 기온은 서울 사 도, 인천 삼 도, 청주 육 도, 대전은 칠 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지방 속초 사 도, 강릉 일 도로 아침을 맞이한 후 한낮에는 울진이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전주 이 도, 대구 영하 일 도로 아침을 시작합니다. 한낮 최고기온은 광주 구 도, 부산 십일 도, 제주는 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상에는 구름 조금, 서해와 남해는 구름 많겠습니다. 물결은 서해 최대 삼 미터, 동해는 최대 사 미터로 거세겠습니다. 당분간 전국적으로 구름 많은 가운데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